아, 오늘은 서머 투 새로운 신메뉴들을 한번 먹어볼까 합니다. 제주 청귤 라임에이드? 맞지? 제주 청귤 라임에이드와 이름이 좀 어려워요. 블루베리, 블루베리 쏙 수플레 치즈, 치즈케이크. 블루베리 쏙 수플레 치즈케이크. 짜잔. 이 신 메뉴들 한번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여기 밑에 청귤 젤리가 들어있거든요. 그 젤리를 잘 저어서 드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음, 오, 청귤 민트티가 리저브에 있었거든요. 그 맛이 살짝 있는데 청귤 민트티는 민트 향이 좀 강했고 얘는 지금 라임 향이 되게 강하네요. 커피 아닌 스타벅스 음료들이 되게 잘 나가고 있어요. 뭐 자몽허니 블랙티, 유자 민트티. 근데 이번 여름에 제주 청귤 라임 에이드도 되게 잘 나갈 것 같습니다. 엄청 시원하고 청량감 있고 젤리도 씹히고. 레모네이드 좋아하시면 라임 향이 또 괜찮아 하시는 분들, 막 피지오처럼 그렇게 스파클링이 있는 건 아닌데 그냥 시원하게 음료로 마시기 좋은 것 같습니다. 색깔이 참 특이하네요. 그리고 이 블루베리 속 수플레 치즈케이크, 아니 오늘 파트너 한 분이 일찍 매장에 오셔서 얘를 한 조각 드시고 출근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신기했어요. 약간, 약간 거품 소리가 나는데? 음, 와, 맛있다. 무슨 치즈지? 음, 맛있는데? 부드럽고 진짜 맛있네요. 시원해서 그런가? 와, 제가 먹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. 그래서 <laughs> 케이크도 잘 안 먹는데 지금 배가 고파서 그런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치즈 향이 입안에 확 퍼지면서 아이스크림처럼 샥 사라지는 느낌? 음, 이 위에 있는 게 뭐지? 위에 있는 게 되게 이 생크림이 되게 맛있다. 그래서 이렇게 생크림이랑 같이 긁어서 먹으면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. 가운데는 또 블루베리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.
음, 과연 음료와의 페어링은? 음. 아니, 젤리가 씹혀도 그렇게 거부감이 들지 않네요. 이 청귤 과일 젤리와 이 치즈 향이 잘 맞는다. 블루베리, 블루베리 잼같이 이렇게 있네요. 블루베리가 막 엄청 많진 않고 가운데는. 이게 치즈만 먹으면 너무 느끼하니까 가운데 블루베리가 또 있어서 가운데 정도 먹었을 때 또 블루베리 맛이 입안에 <laughs> 뭐라는 거야. 음! 저 이렇게 한 조각을 다 먹어본 게 거의 처음이에요. 출근 전에 먹을만 하다. 시원해서 되게 아이스크림 같은 느낌이에요. 치즈케이크를 좋아하셔도 되게 좋아하실 것 같고, 저 같은 경우에는 케이크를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. 되게 맛있네요. 그래서 그냥 아메리카노의 기본으로 케이크, 블루베리 쏙 수플레 치즈케이크를 그냥 시켜서 드셔도 맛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간단하게 먹어봤고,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